천태종 총무원장 무원스님이 전병극 문화체육관광부 제1차관의 예방을 받은 자리에서 천태종의 사찰이 전통사찰로 지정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을 가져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무원스님은 7월 15일 오전 10시 30분 단양 구인사 총무원 2층 접견실에서 전병극 문화체육관광부 제1차관의 예방을 받고 환담을 나눴습니다. 이 자리에서 무원스님은 구인사의 대조사전은 근대 건축물 중 가장 전통적인 건축 양식으로 지어졌다 해도 과언이 아니라면서 구인사 사부대중이 낮에는 농사를 짓고 밤에는 건물을 올리는 등 모두의 노력으로 쌓아올린 건물로 훗날 근대 건축문화재로서 보물로 지정이 될 것이라 믿는다고 설명했습니다. 무원 스님은 또 부산의 삼광사 역시 근대 건축물로서 가치가 높으며 전통 사찰로서의 면모를 충분히 갖췄다고 생각한다면서 이외에도 전국의 천태도량 중 근대 문화재로서의 가치가 높은 사찰이 많은데 이러한 사찰들이 전통사찰로 지정되어 보호받을 수 있도록 많은 관심을 가져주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. 전병극 차관은 과거 구인사에 방문한 적이 있는데 당시와 비교했을 때 참 많은 부분이 변화했음을 느낀다면서 부산에 가게 되면 삼광사를 방문해 말씀하신 부분들에 대해 잘 살펴보겠다고 말했습니다. 환담 후 전병극 차관 일행은 총무원장 무원스님의 안내로 대조사전과 설법보전, 광명전 등을 참배하고 구인사 경내를 둘러봤습니다. 한편 천태종 총본산 구인사는 2009년 말 전통문화적 가치를 인정받아 천태종 사찰로는 처음으로 전통사찰로 지정된 바 있습니다.